정당 간의 합의는 국민과의 약속과 같습니다. 강력히 규탄하며 지금 규탄 피켓팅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루 만에 합의, 합의 파괴, 독재 본능 규탄한다. 일당 독재 중단하라. 하루 만에 합의 파괴, 독재 본능 규탄한다. 일당 독재 중단하라. 하루 만에 합의 파괴, 독재 본능 규탄한다.
어제 연단에 제가 연설을 하는데 어, 더불어민주당이 정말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호응을 많이 해준 것 같아요. 그 야유와 어, 고함 속에서도 제가 꿋꿋하게 어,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어, 이 자리에 계신 의원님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어, 그 박수 소리에 용기를 얻어서 제가 어, 마지막까지 연설을 무난히 마칠 수 있었다 생각합니다. 의원님들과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감사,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여야 협상 결과 잠깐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아시다시피 김병기 대표하고 점심 이후 직후부터 해서 아마 저녁 한 일곱 시 가까이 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여러 차례 대화가 이어지다가 끊어지다가 하면서 힘겹게 합의점에 이르렀습니다. 그 결과는 어저께 들어서 다 아시겠지만 특검의 수사 인력 늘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검사 한 열 명 정도 이렇게 합의를 했었고, 어, 수사기간은 늘리지 않는다, 어, 이렇게 합의를 했고, 그 독소 조항에 해당이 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특검 수사가 끝나고 난 뒤에도, 어, 특검이 경찰이나 검찰로 이첩된 사건을 계속 수사 지휘를 한다든지 뭐 군 검찰의 지휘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다 삭제하는 것으로 이제 합의가 되었습니다. 그 합의하는 내용 속에 또 우리가 정부 조직법이 있기 때문에 정부 조직법상의 금융위원회를 이제 금융감독위원회로 변환을 하는데, 어, 그 법을 처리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제 협조해 주겠다. 아, 이렇게 해서, 어, 합의를 간신히 이, 이루었는데, 아, 저는 그래서 야, 이게 이재명 대통령이 협치를 한다고 해서 아마 어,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대표 김여기 원내대표가 어, 드디어 이제 협치를 이제 실천을 하는가 보다 어, 해서 굉장히 저는 사실 저희들도 어, 많이 양보를 했고 우리 입장에서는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그런 이야기들도 주변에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합의를 해서 협치의 길로 간다고 생각했는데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였습니다. 어, 말로는 협치를 한다고 얘기하는데 이게 뭐 good cop, bad cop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재명 대통령은 말로 협치, 민생 이런 거 얘기하면서 당의 이제 정청래 저 대표는 어저께 우리 장동혁 대표께서 여의도 대통령이라고 하셨더라고요. 그 여의도 대통령이 얘기하는 거는 배드 캅 역할을 하면서 야당을 말살하고 내란이니 뭐니 계속 얘기하면서 얘기하면서 우리를 어 아예 그 내란 정당으로 몰아가지고 없애버리겠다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 저쪽에 내부 사정도 조금 복잡한 것 같다 하는 느낌을 제가 받았다, 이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일방적인 어, 합의 파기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강력히 규탄합니다. 좀 표현이 저, 정확하지 않겠, 않을 수도 있는데 시중에 일반 우리 시민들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화를 한 부분에 대해서 약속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무조건 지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합의를 해놔놓고 그걸 지키지 않는다, 약속을 해놔놓고 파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사실은 대국민 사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은 강력하게 규탄한다. 그리고 향후에, 향후에 국회 일정과 관련해서 벌어지는 모든 파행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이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 오늘은 사실 좀 본회의장이 어, 좀 괴로운 날입니다. 어, 우리 권성동 전 대표님 체포 동의안 어, 표결건이 본회의에 올라갑니다. 그런 상황인데 어, 우리는 뭐 조금 있다가 어떻게 에, 행동할 건지는 비공개 때 조금 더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 시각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백 일 어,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들으시, 들으신 분도 아마 있을 텐데 저는 모두 발언하는 걸 들어보니까 이 사람이, 아, 이분이, 이 대통령께서 화성에서 오신 분인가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구름 위에 둥둥 떠다니면서 온갖 미사여구는 내놨는데 현실감은 전혀 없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참 말씀드리는 게 굉장히 모순인데요. 앞에서는 어, 자화자찬하면서 뭐 회복의 백 일이 되었다, 뭐 이런 식으로 정상화의 백 일이 되었다라고 얘기하는데 뒤에서 돌아서서는 특검이라고 하는, 어, 망나니 칼춤을 악용해가지고 우리 당 의원님들 지금 다 압수수색하고 있죠. 어저께는 또 그 목사님 압수수색도 부족해가지고 구속을 또 했지 않습니까? 어, 이런 앞뒤 안 맞는 모순의 극치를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참으로 답답합니다. 조지아주 그 우리 공장 근로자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거기 자기들 말로는 지난 일요일부터 협상이 다 돼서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직까지도 비행기 못 떴지 않습니까? 말로는 계속 하는데 외교에 있어서는 잘 아시다시피 우리 김건희 의원님 어디, 어디 계십니까? 아, 여기 계시네요. 김건희 의원님이 지난번에 말씀하시더만요. 외교에 있어서는 모든 것이 다 합의되기 전까지는 어떤 것도 합의되지 않, 않는다. 이런 격언, 격언이 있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부분들을 전혀 이해를 못하는 게 이재명 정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로 계속 그 가족들에 대한 희망 고문을 하면서 내용은 아무것도 없는, 지난번에 관세 협상하고 정상회담 했는 것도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자기들은 쌀, 소고기 등 농수산물 다 막았다 그랬죠. 자동차 십오 퍼센트 했다 그랬죠. 다 얘기했는데 지금 자동차 아직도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일본은 십오 퍼센트 내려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능력도 없고 의지도 없고 열정도 없는 이런 사람들이 왜 정권을 맡고 있습니까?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예, 앞서 그래서 조지아주 사태와 관련해서 앞에 어, 저 최고회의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조지아주 사태 관련해서 우리는 당내에 티에프를 구성할 것이고, 어, 또 국회의장에게는 국정조사를, 어, 요구를 할 것입니다. 아, 한마디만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 조은석 특검이 지금 추경호 전, 어, 원내대표님을 공격하고 있고 민중기 특검이 권성동 전, 어, 대표님을 공격하고 있는데 이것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습니다. 여의도 대통령으로 이재명 당대표가 있을 때, 어, 이재명 당대표를 강하게 공격했던, 비판했던 당시 우리 원내대표들에 대해서, 어, 이재명 정권이 보내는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규정하고자 합니다. 어, 나아가서 두 분의 전임 원내대표를 연결고리로 우리 국민의힘을 내란 세력으로 몰아서 해산시키겠다라고 하는 터무니없는 망상의 결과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권성동 전 대표님께서 당당하게 결단을 하셨습니다. 어, 사실은 아무것도 없는데 계속 프레임 씌우기로 해서 야당을 말살하려고 하는 이 조치에 대해서 우리는 강력하게 거부를 합니다. 혼용무도의 백 일이라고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내서 혼용무도의 백 일을 접고 올바른 국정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지막까지 강력하게 투쟁하고 비판하고 그렇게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의원님들 지금까지도 고생 많으셨는데 앞으로도 계속 우리 힘을 모으고 뜻을 모으고 마음을 하나로 모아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